어? 저기 저희 누나가 있네요. 망쳐볼게요. 어? 아,
하지마, 죽어버려.
누나의 망치기. 핫, 타다다, 핫. 뭐 만드는 걸까요? TNT를 터뜨려봅니다.
너 지금 나 옆에 있어, 죽어.
누나가 제 옆에 있다고 막 때린다는군요.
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야?
응.
어? 이게 근데 딱 맞네. 얘는 근데 내가 이거 만들었어.
부술까?
난 죽을까?
뭐 만들어? 이렇게 해서 성벽 올리는 거구나. 나도 도울게. 빨간색 블럭.
2층만 쌀 거야, 2층만. 이렇게
에이? 나는 그냥 나갈 거야.
도와줘. 아, 도와줘.
아, 뭐지? 맞다. 이 앱은 망치고 가야지.
아, 너 죽여버린다, 진짜.
여기에 파노는 TNT가 있는데. 어, 찾았다. 한 번에 찾았어.
아, 너 그러면 죽여버린다고, 진짜.
도망갔어.
넌 도망 못 가. 간단.
터졌지 않나?
어, 터졌네.
와, 잘됐다. 누나 미안해. 아, 미안해. 나 절대로 안 할게.
어.
제가 파괴가 되었습니다. 마인크래프트 1편.